안녕하세요, 평시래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파리 샤르드골 공항에서 택시를 타고 숙소에 들렀다가 PSG 경기장까지 두세 시간 안에 잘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파르크 데 프랭스, 파리 생제르맹 PSG 홈구장을 둘러보고 직관하면서 소소한 꿀팁을 알려드리고 생생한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택시, 버스, 지하철 뭘 타든 내려서 경기장까지 오 분, 십 분 정도는 걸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춤추는 모습 뒤에 보시면 경기장 근처 일정 구역에서 보안 요원들이 간단한 티켓 검사를 하면서 표를 소지한 사람들만 들여보내주거든요. 들어가시면 화면에서 보이는 왼쪽이 PSG 홈구장이고요. 오른쪽은 럭비 경기도 열리고 하는 또 다른 경기장인데 PSG 유니폼과 옷들, 굿즈들을 파는 메가스토어가 있습니다. 우리는 저녁 아홉 시 경기라 여덟 시가 다 되어 도착해가지고 둘러보지는 못했지만 경기장에 여유있게 온다면 꼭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가다 보니 한 꼬마애가 이강인 유니폼을 입은 것을 보니까 저도 시간만 있으면 메가스토어 들러서 샀을 텐데 매우 아쉽더라고요. 아쉬운 마음에 근처에 둘러보니까 푸드트럭도 있는 이런 분위기 좋은 골목에 공식 미니 스토어가 있었습니다. 뎀벨레와 음바페 유니폼들과 함께 당당하게 걸려있는 이강인 유니폼을 보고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보니까 유니폼도 레플리카가 아니라 선수들이 입는 것과 같은 authentic 제품을 팔더라고요. 온라인 공식 홈페이지와 비교해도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응원 스카프와 키링까지 사고는 경기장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는 B게이트로 향했고요. 경기장 입장할 때 살짝 주의할 것은 게이트 입장 전부터 보안 요원이 신분증 검사를 하기 때문에 여권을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위협이 될 만한 것들, 심지어 셀카봉 소지도 제지될 수 있고요. 경기장 밖에서 가져오는 음식들은 제한됩니다. 남자, 여자 따로 줄을 서서 들어가게 하고요. 가방 등 소지품 검사나 몸을 만지면서 꼼꼼하게 검사할 수 있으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찍지는 못했지만 게이트를 통과하면서 미리 준비된 티켓에 바코드를 스캔하면 이렇게 쬐끄만 표가 인쇄되어 나옵니다. 경기장 안쪽에도 공식 미니 스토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핫도그, 햄버거, 팝콘, 음료수, 맥주 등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매점도 보입니다. 저희도 음식을 간단히 사들고 들어갔습니다. 아까 표에 액세스라고 보이셨죠? 여기도 해당 구역에 맞게 들어가야 합니다. 바로 옆에 다른 곳에 갔더니 안 들여보내주더라고요.
드디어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저희가 팔 열 이십칠, 이십팔 번 자리를 찾아가는데 앉아있던 사람들이 다 일어나 줬습니다. 자리가 워낙 좁아서 그런지 여기에 에티켓 문화인가 생각도 들었는데 하프타임 때도 다른 사람들 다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일어나더라고요. 경기장 좌석은 매우 좁았습니다. 그래도 경기 전에 선수들이 몸을 푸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음바페를 비롯한 세계적인 선수들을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보게 되다니 꿈만 같았습니다. 매점에서 사온 감자튀김, 햄버거와 콜라, 맥주 맛있게 먹으면서 경기 전에 분위기를 만끽합니다. 이렇게 깃발 퍼레이드가 펼쳐졌는데 저희 각 자리에도 응원 깃발이 놓여 있더라고요. 집에 기념으로 가져왔습니다. 선수 소개 시간도 갖습니다. 킬리안 음바페, 에프씨 바르셀로나에서 온 우스만 뎀벨레, 레알 마드리드에서 온 아센시오, 감독 엔리케까지 소개를 하고 경기를 시작합니다. 초반에는 원정팀 랑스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응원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파리 생제르맹 컨디션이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이적생 뎀벨레의 몸이 가벼웠습니다.
결국 아센시오의 첫 골이 터집니다. 우리 자리의 반대편이라 잘 안 보였는데 리플레이로 이렇게 잘 보여줘서 좋았습니다. 전반전 경기는 이렇게 일 대 영으로 끝났고요. 하프타임 쉬는 시간에 미니스토어에서 산 스카프와 키링, 유니폼을 꺼내봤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고요. 저희 자리 쪽에서 이렇게 피에스지 선수들을 더 가깝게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날 경기력이 좋았던 피에스지는 결국 음바페의 두 번째 골까지 성공합니다.
Deuxième but parisien par le numéro sept.
이때부터는 오늘 파리 생제르맹이 승리할 거라고 확신이 들었습니다. 경기 장면을 담는 사진사들과 경기장을 지키는 보안요원 보는 것들도 꿀잼이었습니다.
음바페.
음바페는 피에스지에 잔류하기로 한 후에 제대로 된 복귀전이었는데 몸놀림이 살아난 것 같았고요. 피에스지의 계속된 파상 공세가 이어졌습니다. 축구 별로 안 좋아하는 제 와이프가 이렇게 집중하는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경기 분위기는 계속 무르익고 우리 자리 앞에 존에서만 일방적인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응원단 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메아리치는 응원에 힘입어서 음바페의 세 번째 골이 터집니다.
Troisième but parisien et deuxième but personnel par le numéro sept, Kylian Kylian Kylian.
Le Paris Saint-Germain qui mène trois buts à zéro.
정말 좋았던 것은 평시래 오케이 부부가 방문한 이날이 피에스지가 리그에서 처음으로 승리한 날이었다는 것입니다.
Victoire du Paris Saint-Germain, trois buts à un. Encore merci de votre soutien. Ici c'est Ici c'est Ici c'est
이강인 선수까지 봤으면 딱 좋았겠지만 그래도 현장 분위기를 마음껏 느끼면서 사랑하는 아내와 파리 생제르맹 경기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PSG 음료 컵은 저희처럼 기념으로 가져가도 되고 매점에 돌려주면 환경보증금 형식으로 일정 금액을 돌려줍니다. 경기장 안에 있는 미니스토어는 경기 끝날 때까지도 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PSG 직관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